날씨 요정 씨. 핀란드 조금 귀엽네요. 캐리어 끌고 가기 제일 힘들거든요. 이거 이거 몰래 카메라죠. <laughs> 젠장! 안녕하세요, 현반입니다. 아, 이 눈 때문에 투르쿠 영상이 망하긴 했었는데, 아, 이제 버스가 와가지고 이거 타고 헬싱키로 이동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헬싱키로 이동할게요. Let's go. 오, 여기 핀란드 플릭스 버스는 좀 느낌이 다르네요. 좀 더 고급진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? 버스가? 벤츠라서 그런가? 오프닝이 좀 너무 정신없었는데 지금 피로에 쪄들어가지고 버스에서 잠 좀 잔 다음에 헬싱키에선 좀 정신 차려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잘 있어라 투르쿠. 아무것도 보진 못했지만 어우, 진짜 거의 기절해 있다가 눈 뜨니까 헬싱키 도착했습니다. 이제 숙소로 가볼게요. 그래, 투르쿠에는 왜 이게 없었냐고 진짜. 여기는 눈 안 오겠지는 역시 헛된 기대였죠? 자고 있어서 오고 있는지 안 오는지도 몰랐는데 여기도 똑같구만. 씨. 젠장 씨. 날씨 요정 씨. 어제 뭐 맥도날드밖에 가본 게 없어가지고 여기도 물가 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리들이 있네 여기도. 보통 북유럽의 마트는 리들이 제일 싸다고 해요. 빵 크로아상 이 가격 정도에 팔면은 오, 영 점 삼구. 오, 이 정도 가격이면은 네덜란드에서 봤던 가격인데? 뭐야, 여긴 가격 좀 귀여운데 녀석들. 뭐야 이거 샌드위치 가격도 일 점 구오, 이천팔백 원. 핀란드 조금 귀엽네요. 핀란드도 물가가 저렴한 나라는 아니거든요. 아, 이거는 스웨덴보다 비싸네. 뭐야, 뭐는 싸고 뭐는 비싸고 그러네. 아, 진짜 오월이 다 돼가는데 아직까지 눈이 내리다니. 이게 눈길이 캐리어 끌고 가기 제일 힘들거든요. 아, 숙소까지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시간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그래도 가야지 뭐. 방법이 있나. 저기 앞에 분 원래 저보다 한참 뒤에 있었거든요. 다 따라잡히네. 어, 여기는 핀란드 느낌 나네요. <laughs> 젠장! 진심 캐리어 버릴까요? 아, 이제 더 안되겠다. 이거 이거 몰래 카메라죠. 눈 내리는 기계 꺼줘. <laughs> 위에 쌓여있는 눈도 막 떨어지네. 사십 분 거리 지금 한 시간 삼십 분째 가고 있는데, 아니 구글에 대부분이 평지인 도로라며. 아니 평지 반 언덕 반인데 이게 어떻게 대부분이 평지야. 일단 숙소 가가지고 씻은 다음에 나올지 안 나올지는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.
헬싱키 도착한 게 두 시 삼십 분이었는데 숙소 도착해서 체크인하고 좀 있다 보니까 벌써 여섯 시가 넘었어요. 아, 이제 곧 있으면은 해도 저물 것 같고 지금 눈도 계속 오고 볼 수 있는 것도 없을 것 같아서 마트 가서 먹을거리 산 다음에 숙소 가서 밥 먹고 오늘 일정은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. 제가 핀란드에 머무는 일정이 길지가 않은데 제대로 여행해보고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이게 날도 지금 너무 춥고 지금 아까 걸어오면서 이미 신발도 다 젖었고, 어우, 어떡하지 이거. 와, 이 리들 매장은 엄청 크네요. 리들에서 장도 다 봤고 오늘은 숙소 가서 밥 먹은 다음에 좀 빠르게 쉰 다음에 내일 좀 날씨가 좋기를 바라면서 내일 좀 빡세게 돌아다녀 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다들 뭔지 아시죠? 내일로 핀란드 헬싱키 이틀차입니다. 오늘 저의 바람대로 날씨가 좋아졌어요. 어제 날씨가 이랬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이게 지금 눈도 길가는 다 녹아있고 어제 진짜 개고생하면서 왔는데 진짜 이 길 봐요. 아, 진짜 어제 이렇게 녹아있으면은 오는데 하나도 안 힘들었을 거 아니야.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좋아져서 아, 제대로 좀 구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노르웨이가 두 번째로 커피를 많이 마시는 국가라고 했잖아요. 근데 이 핀란드가 커피를 가장 많이 마시는 국가 일 등이라고 합니다. 그 일반적으로 핀란드 사람들이 하루에 커피를 <laughs> 여덟 잔을 마신대요. 여기는 근데 시나몬 롤하고 같이 먹는 게 아니라 시나몬 번하고 또 같이 먹는 게 이 나라 문화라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도 한번 커피를 마셔보고 그 시나몬 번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 돌아다니다가 괜찮은 카페 있는 것 같으면은 거기 가서 마시고 먹어볼게요. 여기는 지금 헬싱키에 있는 칼리오 교회예요. 가는 길에 보니까 이 교회가 있네요. 교회는 그냥 이렇게 들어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안에서 무슨 노래소리가 나오는데. 아, 이 노래소리가 나오니까 되게 신성한 느낌 나지 않아요? 이제 나가서 다시 이동해 볼게요. 여기 가다가 광장이 있어가지고 광장 주변에 뭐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검색했는데 하카니에미 시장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발음에 좀 주의를 하셔야 할 수도 있어요. 하카니에미. 마지막 두 개가 좀 그렇긴 하죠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어느 시장을 와도 깔끔합니다. 어, 여기는 와인 팔고 그런 데보다 이 시장은 커피도 많이 팔고 디저트도 많이 팔고 하네요. 여기도 연어를 엄청 많이 파네요. 일 킬로그램당 삼십팔 유로, 일 킬로그램당 그러면은 오만 원 돈이라는 거네요. 연어가 이렇게 비쌌나? 이 시장에서 커피를 마실까도 생각을 했는데 커피는 괜찮을 것 같은데 시나몬 번이 맛있어 보이는 데가 없는 것 같아서 다른 곳 가서 마시고 먹어보겠습니다. 날씨가 괜찮아지니까 뭐 또 이쁜 것 같네요. 저 구름도 지금 너무 그림 같고 사람 마음이 그렇습니다. 뭐 이런 거 하나하나 이런 거 한 끗 한 끗 차이로 이 마음이 또 변하는 게 있어. 오늘 원래 첫 목적지로 생각했던 곳이 이 헬싱키 대성당입니다. 왜냐면 투르쿠 대성당을 가려고 했는데 그 자연재해 눈으로 인해서 가지를 못했기 때문에 이 헬싱키에 있는 성당은 그래도 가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를 원래 오늘 첫 번째 목적지로 정했었고, 여기가 입장료가 오 유로가 있다고 해요. 근데 구글에는 오 유로가 있다고 나와 있는데 또 사람들 글 보면은 무료라고 해요. 이게 직접 가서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근데 지금 느낌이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야, 여기로 차 내려온다고? 너무 위험한데? 어, 조심하세요. 아, 요 성당 이렇게 밑에 광장이 있구나. 보여요? 사실 저도 아직 안 보여요. 그냥 느낌상으로 안 거야. 야, 이렇게 광장이 있구나. 오, 들어가 보겠습니다. 뭐지? 뭐 입장료 팔고 하는데 없는 것 같은데요? 입장료 없나 봐요. 이게 나오면서 보니까 셀프 시스템으로 오 유로 supporting을 하는 그게 있어요. 입장료는 사실상 거의 없는 거라고 봐도 되고, 이게 헌금식으로 자기가 셀프 이렇게 supporting을 할 사람들은 내고 나오는 건데 헌금함 이런 게 따로 없어가지고 뭐 내고 나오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 대성당 올라가는 이 계단에서 사진 찍는 메인 스팟이라고 해요. 여기가 예, 그리고 알렉산더 이 세 동상인가 봅니다. 이 헬싱키 대성당 바로 앞에 여기 광장에 있어요. 오, 그리고 북유럽에서 지금까지 한국 분들 한 번도 못 봤는데 어, 핀란드는 관광 오시는 분들 생각보다 좀 있네요. 대성당에서 나와서 바로 앞쪽에 여기 헬싱키 시립박물관이 있습니다. 이게 시립박물관인데 입장료는 무료예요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가 입구인 것 같네요. 이렇게 총 일, 이, 삼, 사 층으로 돼 있나 봅니다. 아, 사 층은 지금 공사 중인 것 같고 한번 좀 구경해 볼게요. 되게 좀 최신식 박물관인 것 같아요. 박물관 같기도 하고 박물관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뭐지 이건? 뭐 이거 갑자기? 어, 이거, 어, 이거 좀 야한 인형인데? 뭐 사우나를 표현해 놓은 것 같아요. 이 층 왔는데 문이 잠긴 것 같은데? 뭐지? Push button to open. 아, 아, 이렇게 열리는구나. 그래도 무료인데 잘 꾸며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건 뭐지? 오, 이거 내가 돌리면은 슉 이렇게 돌아간다. 슉슉슉 슉. 이건 뭐지? 오, 확대, 축소. 아, 이게 헬싱키인가 보네. 헬싱키도 많은 섬으로 이루어진 도시라고 해요. 스톡홀름하고 뭐 비슷한 느낌 그런 건가? 이게 근데 하나하나 어디 섬이 괜찮다고 해서 섬을 다 이동해 보기는 솔직히 좀 힘든 것 같고. 뭐야 이건? 감옥이가. 어? 이게 지금 여기 구경하면서 여기 캐릭터들이 있는 거 보니까 또 핀란드의 무민이 유명하잖아요. 어이? 핀란드의 무민이 유명한데 무민이 지금 무슨 잘못을 저질렀나요? 검색해보니까 무민 카페도 원래 좀 유명한데 모든 무민 카페가 지금 폐업돼 있고 무민 월드도 휴업 중이고, 그래서 뭐 무민하고 관련된 어딘가는 가보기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러고 보니까 지금 지나다니면서 무민하고 관련된 거를 제가 한 번도 못 봤어요. 자, 이제 여기도 구경은 다 한 것 같아서 이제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. 시립박물관에서 이 바닷가 쪽으로 좀 나오면은 여기가 헬싱키 마켓 스퀘어라고 합니다. 이렇게 길거리 음식 좀 팔고 또 잡화도 팔고 그런 것 같아요. 여기도 살짝 좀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. 커피도 팔고 소세지도 팔고, 소세지 하나에 사 유로 오천육백 원. 여기 마켓 스퀘어에서 파는 게 그렇게 막 싼 편은 아니라고 얘기 들었어요. 와, 한 개에 삼 유로. 이런 것도 괜찮은 거 있으면 사지 내가. 핀란드 것도 조금 땡기긴 하네요. 하얀색, 파란색. 진짜 보면은 이 흔한 여기 핀란드 스트리트 마켓에도 무민하고 관련된 게 얘기하자마자 여기 무민이 있네요. 그리고 역시 산타의 나라답게 겨울은 아직 여긴 겨울이지. 산타 있고 무민 있고 팔찌가 필요하지 나한텐. 마켓 스퀘어라고 해서 꽤나 좀 크게 돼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규모는 엄청 작네요. 여기 옆에 가면은 또 실내 마켓이 있대요. 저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기 마켓을 먼저 가려고 했는데 저기 우스펜스키 대성당이 있거든요. 아, 지금 영업시간 확인해보니까 저희가 네 시까지밖에 안 하네. 문 닫기 일보 직전이에요. 가야 될 것 같아 저희부터. 헬싱키 대성당하고는 또 다른 느낌의 성당이긴 하죠. 우스펜스키 대성당? 이름도 어려워. 우스펜스키 대성당 도착했습니다. 여기도 입장료가 없어요. 성당은 보통 입장료가 없어야 정상이긴 하죠. 곧 들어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계단 올라가는 데는 처음 보네요. 새롭다 여기도. 여기 완전 느낌 다를 것 같아. 진짜 완전 느낌 다르네요. 여기 안에 이렇게 기념품 샵이 있네. 참. 아, 이제 열심히 돌아다녔으니 가서 밥 좀 먹겠습니다. 투르쿠에서는 핀란드식 뷔페가 많아가지고 그 뷔페를 이용하려고 했는데 그 눈에 가로막혀서 못 갔기 때문에 여기 헬싱키 와서 핀란드식 뷔페가 좀 괜찮은 데가 있으면 가서 먹어보려고 했는데 이 헬싱키에는 한국식 뷔페, 그리고 중국식 뷔페, 스시 뷔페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거의 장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죠. 오늘도 초밥을 좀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도 연어가 또 좀 유명한 것 같더라고. 그리고 우스펜스키 성당 바로 앞에 여기가 대통령궁입니다. 정말 예상 외의 장소에 있지 않나요? 저 아까 가려고 했던 실내 마켓은 가서 밥을 먹은 다음에 생각해 보겠습니다. 헬싱키의 하루스시라는 곳입니다. 점심 뷔페를 오후 다섯 시까지 하더라고요. 런치 뷔페 십삼 점 구 유로. 오자마자 바로 결제구나.
Do you need the receipt?
아, it's okay. 아, 아, 오케이. 여기는 초밥 뷔페 접시를 이런 걸 주더라. 저번에도 느꼈지만 어, 여기 초밥 종류가 훨씬 많습니다. 노르웨이랑 차이나네. 자, 일 차전으로 갖고 온 거고, 북유럽에서 초밥 종류 이렇게 많은데 십삼 점 구 유로? 만 팔천 원? 만 구천 원 정도 되는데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, 이거. 일단 그래도 초밥은 어떤지 맛을 봐야겠죠. 어, 초밥이 밥 양이 좀 많다는 말을 보긴 했는데 뭐 이 정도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. 일단 장국부터. 일단 장국 주는 게 꿀이긴 해요. 오슬로 초밥 뷔페는 장국을 안 주더라고, 이걸. 그래, 미소국이 같이 있어야 좋지. 오슬로는 그 음료도 없었어. 근데 여기는 음료까지 무제한입니다. 밥 양이 좀 많아 보이긴 해요. 음, 음, 새우살 토실토실하네. 그리고 여기는 좀 초밥 느낌의 양념이 돼 있어요. 밥에. 장어까지 있습니다, 여기. 음, 맛있어요. 헬싱키 오면은 여긴 필수 코스예요. 여기가 리뷰가 천삼백 개가 넘는데 평점이 사 점 오 점이 넘더라고. 그렇다는 거는 음식 맛도 훌륭하고 가격도 괜찮다는 거죠. 이것도 연어 미쳤네. 음. 흰살 생선회도 있어요. 아, 다 먹고 나왔더니 커피고 시나몬 번이고 아무 생각도 안 납니다. 배불러 죽겠어. 초밥집 오면서 왔던 곳이 헬싱키 가장 번화된 거리 쪽이라서 이 번화가 주변 좀 걸어 다녀 보겠습니다. 어제 눈 왔을 때는 여기가 엄청 멀게 느껴졌는데 이게 캐리 없이 그냥 걸어오니까 엄청 가깝네요. 이 사 킬로미터가 이렇게 가까운 거였나? 어제 버스 터미널이 있었던 이 캄피라는 이쪽 주변으로 해가지고 메인 스트리트인 것 같습니다. 이 앞에 있는 갈색깔이 무슨 예배당이라고 합니다. 번화가여도 사실 크게 의미가 없는 게 핀란드 사람들은 보통 추운 계절 때 집콕하는 게 이 나라에서 그 겨울을 즐기는 방법이라고 합니다. 제가 생각해도 지금 그런 것 같아요. 다 집 돌아가기 바빠. 저도 이제 숙소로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핀란드의 헬싱키까지 모든 핀란드의 여행이 끝이 났습니다. 다른 도시를 더 이동하고 싶어도 그 다음 이동 루트랑 너무 동떨어져 있는데 도시들이 갈만한 곳들이라서 가기가 좀 애매하고, 결국 그 다른 도시로 가면은 또 결국 지금 있는 이 도시로 돌아와야 다음 나라로 이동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 도시를 보여주진 못하는데 뭐 이동 경로만 맞으면은 다른 나라들은 다른 도시들도 더 들려보려고 합니다. 그래도 커피 많이 먹는 일 위 국가라고 하고, 이 시나몬 번이 다른데 시나몬 빵하고는 맛이 다르다고 해요. 커피를 가장 많이 먹는 나라라고 하니까 커피도 아무래도 좀 색다르려나? 커피가 다 거기서 거기겠죠 뭐. 음, 나쁘지 않은데요 여기 커피? 엄청 다크하지도 않고 산미도 별로 없고 되게 좀 노멀한 맛입니다. 이게 삼 점 오 유로, 사천 한 육칠백 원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삼 점 팔, 한 오천, 오천 원 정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시나몬 번이 다른데 시나몬 롤하고 맛이 다른 게, 다른 나라는 그냥 시나몬 쓰는데 여기 핀란드는 시나몬 번에 시나몬을 쓰는 게 아니라 카더몬인가? 키나몬인가 이거를 써가지고 좀 그 시나몬하고 비슷한 계열인데 좀 매운 향이 같이 섞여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맛이 좀 다르다고 해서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요. 맛이 어떨지 먹어볼게요. 매콤한 맛이 날까 이게? 음, 그냥 시나몬하고는 좀 다른 향이긴 해요. 좀 살짝 매운 향이 있는데 그렇다고 맵지는 않아요. 좀 새로운 맛이네요 좀. 그냥 계피랑은 좀 다른 느낌? 사실 어제 영상이 마무리된 건데 이거를 그래도 먹어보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떠나는 날 영상을 추가적으로 찍었습니다. 핀란드에서 사실 투르쿠에서 노숙을 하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 다음날 헬싱키 왔는데 아, 그 눈길을 캐리어 끌고 가느라 좀 몸이 퍼졌거든요. 퍼져가지고 몸 상태 좀 안 좋았고 다음날도 사실 날씨가 안 좋으면은 아예 핀란드 여행을 제대로 못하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그래도 어제 날씨가 좋아가지고 짧지만 다행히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. 뭐 투르쿠는 여행을 못했지만요. 저는 이제 에스토니아로 넘어가려고 버스 타러 가는 중이고, 그럼 에스토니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자, 그럼 모두 adiós.